아, 근데 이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 이제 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가 봐봐. 이 수투 과정이 굉장히 정리들이 많습니다. 이건 개념이 잘 안 되어 있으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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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접근을 해낼 수가 없어요. 개념 진짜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 정리들로 문제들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함정에 항상 유의하셔야 되고요. 알겠지? 그래서 일단은 뭐 롤의 정리가 뭐냐, 뭐 평균값 정리가 뭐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나는 그냥 이 두 가지 정리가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항상. 딱 다른 점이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처음과 끝점이 같냐 다르냐 이거예요. 이거 딱 그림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y값이 다 같아 보이죠? 그죠? 근데 얘는요 지금 y값이 달라요. 오케이? 그러니까 y값이 같을 때랑 다를 때인 거예요. 그 정리를 이제 정리를 좀 해볼 건데 얘 한번 보자. 이 롤의 정리 봐봐요. 이 함수값이 어떤 함수값이 같은 것에 대해서 이 직선의 기울기요. 이 직선에서 접하는 어떤 점들이 있을 거예요. 얘에 접하는 점이 이렇게 생기고 얘에 접하는 점이 이렇게 생기고 그랬죠? 그쵸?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항상 일치하게 나올 거예요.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여기 한번 봐볼까? 이거 봐봐. 이렇게 생긴 거 있어. 얘 y값 같지 지금? 그치? y값이 같은데 이 기울기와 일치하는 기울기가 무조건 하나 존재하게 됩니다. 적어도 하나 존재하게 된다고요. 어떤 접선의 기울기가. 알겠어요? 그리고 이 두 직선을, 이 두 점을 이어봐. 얘도 마찬가지 일치하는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무조건 하나는 존재하게 되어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의 함수래요. 그랬었을 때 무조건 접선의 기울기와 일치하는 얘가 무조건 존재하게 되어 있다고. 알겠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조건이 있어야 되냐면 얘가 일단은 연속이어야 돼요. 그리고요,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게 있어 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미분 가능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 그 전제 조건 모르면 안 됩니다. 자, 함수 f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요. 이 구간들 잘 적어야 돼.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면요. 어떤 FA랑 FB가 있어요. 자, 함수값이 같으면 이거입니다. 그냥. 그렇게 된다면 F'C는 0인 거예요. 그러니까 함수값이 같아. 함수값이 같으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어떠한 C가 C예요, C. 열린 구간 AB 안에 존재하게 됩니다. 적어도 하나요. 자, 마찬가지 평균값 정리 바로 그냥 볼게요. 얘랑 비교하게. 얘도 똑같아요. 함수 어떤 fx가요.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요. 똑같아, 얘들아. 전제조건 무조건 똑같아요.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할 때요. 그럴 때요. 뭐냐면 결국은 내가 이 두 점의 기울기와 어떠한 한 점의 접선의 기울기가 일치하는 게 존재한다 이랬었잖아. 그러면 결국은 평균 변화율 있죠. FB-FA를 B-a로 나눈 이 평균 변화율과 F'C요. 접선의 기울기요. 이 식을 만족시키는 C가 열린 구간 AB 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얘들아, 이거 보면 있잖아. 진짜 내가 똑같다고 한 이유가 얘 봐봐요. 만약에 이 평균값의 정리에서 FB랑 FA가 같았다고 쳐. 그러면 얘 0이지 않아요? 좌변이? 맞죠? 0은 F'C인 C가 AB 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게 이거잖아. 똑같지 않냐 완전히? 완전 똑같죠? 그죠? 그냥 그거예요. 오케이? 롤의 정리, 평균값 정리. 너네 평균값 정리를 되게 많이 이용하게 될 거거든. 그러다 보면 롤의 정리가 뭐더라 이러고 있어요. 롤의 정리는 그냥 평균값 정리에서 뭐가 같은 거? 함수값이 같은 거. 알겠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안 까먹겠죠? 까먹지 마세요. 이거 봐봐. 직선의 기울기 있어. 어떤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그지? 이 기울기와 일치하는 어떤 접선의 기울기가 무조건 요 안에 존재하게 된다고요. 오케이? 무조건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알겠어요? 이 밑에 증명은 이따가 좀 할게요. 요거 한번 봅시다.
뭐 평균값의 정리가 만족을 하니까 어떠한 정리가 또 나오는 거예요. 뭐 따름 정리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이를 각각 증명을 해보라고 해요. 일단 한번 볼까? 함수 fx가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며, 이거 지금 평균값의 정리랑 롤의 정리의 전제 조건이죠. 그죠? 그리고 열린 구간의 모든 x에 대해서 f'(x는 0이면 함수 fx는 닫힌 구간에서 상수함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우리 이미 그림에서 봤어. 봐라. 모든 x에 대해서 지금 f'(x 0 아니냐? 맞지? 이 구간 내에 모든 x에 대해서 f'(x 0이잖아요. 다. 맞아요? 그죠? 그래서요. 얘는 하나의 y는 뭐 이런 함수 아니야? 그치? 얘 상수함수잖아요. 이렇게 생겨먹으면 상수함수잖아요. 그죠? 그 말이에요. 얘가. 오케이? 그래서 그냥 뭐 증명하라 돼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그냥 설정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반폐 구간으로 할게요. A에서는 열린 구간, B에서는 닫힌 구간. 속하는 임의의 x에 대하여 fx-fa를 x-a로 나눈 f'c인 c가 열린 구간 내에 존재하게 돼 있어요. 이거는 평균값의 정리죠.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해 먹은 거야. 그런데 f'x가 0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지. 그죠? f'x가 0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잖아요. 네.
아, 아니에요.
내 글씨를 못 알아봤니?
네.
아. <laughs> F'x가 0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습니다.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요. 얘들아, 얘를 limit x를 a를 limit x가 a로 갈 때 둘 다 이렇게 씌워봐. 상관없죠. 그죠? 얘는 여전히 f'c예요. 맞아요? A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는 아이니까요. 맞죠? 자, 얘는요. f'a예요. 맞죠? 그러면 이 두 개의 식도 같겠네, 지금. 그지? 그렇기 때문에 f'c도 0이 됩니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 f'c가 0이라는 거에서 뭐가 나오냐? Fx랑 fa가 같다가 나와버리지, 지금. F'c가 0이에요. F'c가 0이에요. 그러면 이 값, 식의 값도 0이라는 거잖아. 그지? 그죠? 그래서 fx랑 fa가 같다가 나와버리게 되고요. fa라는 것은요, 무조건 함수 값이에요. 값. 숫자라고. 딴짓하지 마라. 함수 값이에요. 숫자예요. 숫자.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fx는 항상 상수가 나와버리게 되는 거지. 이렇게. 숫자라고. 그냥 함수 값. 따라서 fx는요, 열린 구간, 닫힌 구간 a, b에서 상수함수가 됩니다. 증명은 어렵지 않아요. 너무 뭔가 당연한 거라서 증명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이렇게 되는 거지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알겠죠? 자, 두 함수 fx, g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며 이 말 또 평균값의 정리랑 롤의 정리 성립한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열린 구간의 모든 x에 대해서 prime x랑 prime 뭐냐 f prime x랑 g prime x가 같대요. 그럼 저게 된다는 건데 뒤에 이제 적분에서 배워요. 적분에서 배우긴 하지만 일단 한번 봐보자. 내가 이걸 좀 증명을 해내기 위해서요. 새로운 hx라는 함수를 줄게. 걔를 fx-gx라고 그냥 줘버릴게. 이렇게. 알겠어? 근데 그러면 이 fx랑 gx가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니까 그 두 개의 함수를 뺀 것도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hx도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h'x라는 것은 f'-x-gx예요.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그치? 근데 문제에서 전제 조건이 뭐였냐면 f'x랑 g'x가 같대요. 그러면 f'x랑 g'x 뺀 값은 얼마? 얘네 둘이 같잖아. 뺀 값 얼마? 0. 응. 얘가 0인 거야. 그지? 그러면 h'x가 0이라는 결론을 내버렸네요. 그죠? 그러면 어떠한 prime이 0이게 되면 f'x가 0이면 함수 얘는 상수함수이다 이렇게 말했잖아. 그치? 아하, 그러면 hx라는 것도 1의 정리에 의해서 앞에 좀 적을게요. 위에 있는 1번이야.
Fx는 상수함수죠. 그래서 hx라는 얘를 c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C는 상수고요. 됐어요? 그래서 hx를 내가 뭐라 설정했냐? fx-gx라 설정했거든? 그러면 fx-gx가 c라는 거잖아. 그럼 이게 성립하는 거 알 수 있겠죠? Gx 넘겨버리면. 됐죠? 자, 이것도 봅시다. Fx가 x분의 1이래요. 근데 이러한 식을 만족시킨대 지금. 처음 보는 식인데요. 이 세타는 뜬금없이 뭐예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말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꼴로 변형을 좀 시켜보자. 그러면 좀 뭔가 나와요. 알겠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꼴이 뭐냐면 얘가 이쪽으로 좀 넘어가요. 그리고 h로 나눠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꼴 아니냐? 맞지? 그러면 일단 그렇게 한번 먼저 바꿔볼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예요. 얘는 f prime a 플러스 세타 h 이렇게 지금 적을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리고요, 좌변에 있는 식을 조금 해석을 하자면요. 뭐냐면 닫힌 구간 a부터 a 플러스 h까지에서의 평균 변화율이에요. 좌변을 해석을 하자면. 그 다음에 우변을 좀 해석을 하자면요. A 플러스 세타 h에서의 미분계수죠. 됐어요? 우리 뭐 먼저 해주셔야 되냐면요. 좌변을 좀 먼저 풀어주세요. Fx가 지금 x분의 1이라고 주어져 있거든. 맞지? 그러니까 fa 플러스 h 그대로 다 집어넣어요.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제 풀 거야. 좌변. 좌변 풀 건데 그러면 a 플러스 h분의 1 빼기 a분의 1을 h로 나눈 거야. 얘 식에 대해서 좀 정리하면 계산 좀 생략할게. A 플러스 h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요.
F prime A 플러스 세타 H라는 게 마이너스 A에 A 플러스 H분의 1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는 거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세타 H 이것도 좀 구해보자. 그러려면 F prime X가 필요해요. 자, 여기에서 F prime X 구해놓읍시다. 자, F prime X요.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입니다. 이거 앞에 공식 나와 있어요. 알겠죠? 근데 너네가 지금 이 개념 테스트 책에서만 이러한 분수함수를 많이 보지 실제적으로 쌤에 가면 분수함수들 많이 안 보거든? 그래서 그런갑다. 앞에 공식 나와 있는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세타 h의 전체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결국은 얘들아 좌변이랑 우변이랑 같으니까 얘랑 얘가 같게 되죠, 지금. 그죠? 그래서 결국 분모끼리 같으면 되지 그냥. A 플러스 세타 h의 전체 제곱이요. A 곱하기 A 플러스 h와 같다는 거예요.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 이렇게 이용되고 있는 겁니다. 됐어요? 그냥 순계산 문제입니다. 그래놓고서 너네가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식을 만족하는 어떤 세타에 대하여 세타를 0의 우극한으로 보내버릴 거예요. 이거 그 기호가 이상하게 적혀있는데 0의 우극한 이렇게 고쳐주시면 돼요. 0의 우극한으로 보낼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어떠한 h를 0의 우극한으로 보낼 거야. 근데 누구를 보내냐면 세타를 보낼 거야. 그럼 이 세타를 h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주기만 하면 끝나죠, 이제. 됐어요? 그러면 이 관계식을 이용하여 세타는 뭐뭐뭐 h 이런 식으로 나타낼 거예요. 알겠지? 자, 그래서 일단은 저 제곱근 먼저 좀 풀어줄게요. A 플러스 세타 h는 루트에 a 제곱 플러스 ah 이렇게 될 거고요. 세타는 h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ah 마이너스 a요. 자, 이제 세타라는 얘를 h에 관한 식으로 다 표현했죠. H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요. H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ah 마이너스 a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 그죠? 0분의 0꼴입니다. 또 극한 구하시면 돼요. limit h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h의 루트 a제곱 플러스 ah 플러스 a분의 ah만 남겠네요. 이렇게. 분자에 유리화했습니다. H 약분하시면 되고요. H 이제 0으로 보내버리면 이 값이 2분의 1로 수렴하게 됩니다. A가 약분돼요.
됐어요? 사실 얘들아, 내가 애초에 먼저 언급을 하진 않았는데 이 식 자체가요, 평균값의 정리예요. 알지 않냐? 그지? 얘가 지금 바꿔버리면 f prime a 플러스 세타 h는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런 거잖아. 그치? 어떤 fx가요, h부터 a 플러스 h로 변할 때요. 오케이? 그때 어떤 c가 존재하는 거예요. 얘가 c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얘와 얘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만족하는 c가. 오케이? 이게 평균값의 지금 정리이고요. 이 문제는 지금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하지 않았죠. 그냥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의 그냥 정의로만 풀었죠. 알겠어요? 자, 5번도 봐요. <clears throat> 자, 어떤 fx가 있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그럼 연속이라는 전제에 깔려 있는 거야, 이미. 그리고 f-1은 마일, f0은 1, f1은 0을 만족시키고 이때 다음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말하래요. 참이면 증명하래요. 자, 이거요. FA는 2분의 1인 A가 여기에 2개 이상 존재하냐 물어봤어. 너네 이거 판단 어떻게? 결국은 이 A라는 얘가 X로 좀 보이면 되거든? 너네 fx는 2분의 1인 x가 구간 여기에 2개 이상 존재한다. 그럼 뭔 말? fx는 2분의 1이라는 것을 만족시키는 얘가 결국은 근이 2개다. 이 말인 거잖아. 맞지? 근이 2개 이상이다. 이런 거지? 그치? 그 실근 판별하는 방법 뭐 있었어요? 사이값 정리 있었죠. 사이값 정리요. 정리 진짜 잘 알아야 되지 지금. 여기요. 사이값 정리요. 이렇게 근을 판별할 때, 근의 존재성을 판별할 때 사이값 정리를 써먹었었단 말이야. 그치? 얘도 똑같이 써먹을 거야. 그래서 어떤 GA라는 함수를 줄게요. 그 함수를 FA-2분의 1로 좀 줄게요. 이렇게. 그랬을 때 G-1 좀 볼게. 자, G-1은 F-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얘 마이너스 2분의 3이거든요. 왜냐면 문제에서 지금 이거 주어진 거 써먹으면 돼요. 주어진 거 이거 써먹으면 돼. 알겠지? 응. 그리고 그냥 구간 여기라 해서 G2를 보고 그냥 끝내버릴 수가 있는데 지금 두 개 이상 존재하는 걸 보여야 되거든? 그럼 뭔가 내가 세 개의 함수값은 적어도 비교를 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G0도 좀 볼게요. 왜냐면 내가 F0을 알고 있거든. 그래서 0이라는 숫자를 선택한 거야. 알겠어? F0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얘 2분의 1이고요. G1은요. F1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자, F1 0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여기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죠. 여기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두 개 이상 존재하겠죠. 이 문제를 풀어낼 때 방정식의 실근의 존재성에 대해서 말을 했고요. 얘는 사이값 정리를 이용해야 되구나 라는 거를 너네가 이 문제를 띵 봤을 때 써먹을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리고 밑에 문제 볼게요. F'B가 마이너스 1인 B가 구간 마이너스 1,1에 한 개 이상 존재한대요. 얘들아, 이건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도? 얘는 지금 F'B인 거거든? 위에 건 FA였어. 오케이? 얘 F'B예요. 이거 어떻게 좀 봤으면 좋겠어요? <coughs> 이거는요, 평균값 정리 써먹는 겁니다. 자, 평균값 정리가 뭐였냐면 여기요. 어떤 F'C라는 얘가 이 C가 열린 구간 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 이걸 보여야 되는 거거든? 지금 얘가 숫자로 변형되어 있는 거예요. 알겠어? 오케이? 얘가 마이너스 1을 만족시키는 이 C가 존재하는 거 보여봐. 이거거든? 오케이? 그럼 결국은 문제에서 주어진 이 F 총 3개의 함수값들 있지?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 결국 뭐 할 거냐면 사이값의 정리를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할 거예요. 평균값 정리를 이용할 거예요.
이게 평균값 정리를 어떻게 이용할 거냐? 어떤 B의 존재성을 찾을 거라고요. 알겠죠? 구간을 한번 보자. 1에서 마일 좀 볼게요. 일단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그치? 마이너스 1,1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 얘 기울기가요 지금 2분의 1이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1이 아니지? 그치? 그럼 B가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하면 안 된다고요. 알겠어요? 구간을 조금 더 좁혀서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왜요? 문제에서 0도 주어져 있잖아. 그거 한번 이용해보자. 그래서 F0 마이너스 F 마일이요. 얘가 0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고 얘가 2 나와요. 얘도 여전히 마일이 아니죠? 그죠? 얘가 존재하는 걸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일 나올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F1 빼기 F0이요. 이거 F1이랑 F0이랑 F 마일 문제에서 주어져 있다. 그거 그대로 이용하면 돼. 얘가 마일이야. 마일 나오네요. 됐죠? 그래서 결국은 이 식을 만족시키는 거야, 얘들아. F1 마이너스 F0 1 마이너스 0은 F'B인 거예요. 이렇게 보이면 평균값의 정리처럼 보이죠? 이것을 만족시키는 B가 열린 구간 0,1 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앞에 증명은 할까 말까 좀 망설여지긴 하는데 안 할래. 난 사실 이 증명이 좀 중요한지를 모르겠어요.
음.
딱히.
아직
5번. 저 롤의 정리랑 평균값의 정리만 안 잊어먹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 적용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공부를 너네가 다시 해. 그러면 센에서 풀 수 있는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이 개념 테스트 준비하면서 이런 거를 그냥 무작정 외우려고만 하지 말고 다시 풀어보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숙제요. 개념 테스트 3번에 3번이요. 그리고 이제 3단원 끝까지 풀어오세요. 내가 54쪽까지 내줬었지?
두 장 남았어요. 두 장 해오시면 됩니다. 3단원 끝까지 풀어오시면 돼요.